오늘은 형석이 형과 제가 일진에게 찍혔을 때 촬영을 하는 날. 귀걸이가 좀 인상적이신데,
아, 제가 어렸을 때 이후로 한 번도 이런 걸 해본 적이 없는데, 아 또 처음 근데 근데 뚫은 건 아니고 귀찌거든요.
네. 네.
이렇게 해서 했는데
왜 이렇게 물개처럼 나오지? 원래 이게 물개처럼 나오나?
나도 그렇게 나왔어?
아니, 형은 좀 덜한데 되게 좀 얄밉고 항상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미워하고 싶지만 어, 미워할 이유가 딱히 없, 없는? 뭐 그런 느낌이랄까? 화내고 싶은데 뭐 때문에 너한테 화나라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? 그래서 뭔가 기분은 나쁜데 뭐 때문에 기분 나쁜지 모르겠는 그런 느낌을 계속 해요.
네, 알았어요. 그만. 말이 말이 길어지네요. <laughs>
형석이 형 마이너스 팔 점. 사실 분장을 받고 터진 이제 연기를 하러 대기 중입니다. 지금 여기 그 피 분장한 게 올리고당, 설탕, 커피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식용색소가 들어가는 간다고 하셨는데 맛있어. 맛있어. 맛있으면 안 되는데 맛있지 이게. 형석이 형 고벤져스에 이어서 저를 또 때려보니까 어때요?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
한 번씩.